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평소에는 영락없는 무난한 무선 기계식 키보드 디자인과 타건음을 제공하면서 유선 모드일 때는 일 킬로헤르츠 polling rate를 지원하여 게이밍 키보드로도 활용할 수 있는 에포메이커 TH99 기계식 키보드입니다. 에포메이커 TH99 구성품은 키보드 본체와 유에스비 C타입 케이블, 그리고 기타 구성품들과 사용설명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키보드 크기는 가로 사백십칠, 세로 백사십구, 높이 사십오 밀리미터이고 무게는 일 점 일삼 킬로그램으로 제작되어 풀 알루미늄 키보드가 아닌 플라스틱 가스켓 설계 방식이라는 점 참고해주세요. 전반적인 외관은 크게 튀지 않는 무난한 컬러감이 돋보이고 특히 풀배열 방식의 키보드라 우측 숫자 패드를 지원하여 효율적인 workflow와 업무 생산성을 중요시하는 분들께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. 키보드 전면에는 유에스비 C타입 커넥터와 유무선 연결 모드 버튼이 위치하고 있고 그 옆에는 윈도우 맥 전환 스위치, 그 옆에는 무선 동글 보관함을 제공하여 동글 분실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. TH99 키보드는 외관만 보면 전형적인 기계식 스위치 키보드처럼 보이지만 유선 케이블을 연결하는 순간 일 킬로헤르츠 polling rate를 지원하는 키보드로 전환돼요. 이를 통해 기계식 키보드의 타건감을 유지하면서 게이밍 용도로도 활용하실 수 있죠. 다만 타건감에 더 초점을 맞춘 키보드인 것도 있고 이번에 새롭게 선보이는 에포메이커 크리미드 제이드 스위치는 기존 에포메이커 스위치들보다 키압이 다소 느껴지는 편이라 장시간 게임 플레이 시 손가락에 약간의 피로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TH99 키보드에 적용된 키캡은 내구성이 좋은 PBT 소재로 제작되어 오랫동안 사용해도 표면이 쉽게 닳지 않아 새 것 같은 느낌을 오래 유지할 수 있고 장착된 스위치는 앞서 말씀드린 에포메이커 크리미드 제이드 스위치인데요. 에포메이커에서 이번에 새롭게 선보이는 스위치로 기존 인기 스위치였던 플라밍고나 위스테리아보다 키압이 다소 느껴지는 스위치로 평소 두 스위치에서 키압이 더 추가되었으면 하는 느낌을 전달받으셨던 분들께 최적화된 스위치로 말씀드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또한 TH99 키보드는 삼 핀 오 핀 스위치를 호환하는 핫스왑 지원 키보드로서 사용자가 원하는 스위치로 자유롭게 변경할 수도 있고 에포메이커 키보드 장점 중 하나인 은은하면서도 선명한 키보드 조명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function 키와 insert 키를 활용하여 다양한 RGB 엘이디로 변경할 수도 있어요. 이 밖에도 키보드 자체 소프트웨어를 통해 각종 키 매핑과 매크로 설정, RGB 설정 등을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데요. 소프트웨어 유아이 유엑스가 갤럭시 키보드 소프트웨어와 유사한 것 같아요. 자, 이제 가장 중요한 에포메이커 TH99 키보드 타건음을 잠깐 감상해볼까요?
지금까지 에포메이커 TH99 기계식 키보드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평소 플라밍고 스위치와 위스테리아 스위치보다 키압이 더 느껴지는 스위치를 찾으셨던 분들이라면 이 스위치가 꽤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, 특히 유선 모드로 연결 시 1kHz polling rate를 지원하는 키보드로 전환되어 가끔 즐기는 게임 플레이에서도 조금의 이점을 느껴볼 수 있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며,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